연서 용감하네. 악어 어떻게 탔어? 응? 장수풍뎅이랑 애벌레랑 무당벌레랑 사슴벌레네. 장수풍뎅이 귀엽지?
응.
사슴벌레.
사슴벌레? 얘는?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아니고 내가 사슴벌레야.
이게 사슴벌레고, 이건 무당벌레고, 이건 장수풍뎅이고. 연서가 들고 있는 거 뭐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건 뭐야?
바퀴벌레.
그치, 바퀴벌레지?
응, 바퀴벌레. 치즈. 아빠.
응? 올챙이 엄청 많아. 우와.
아빠 올챙이 잡아줘.
올챙이 잡아달라고?
네.
여기 고동도 있어. 고동 봐봐. 올챙이랑 고동이랑 봐봐. 다슬기가 엄청 크네, 그지? 움직이는 거 보여, 이거? 여기 올챙이 어디 있다, 여기도. 움직인다, 그지? 고동 움직이는 거 봐, 고동. 올챙이 움직인다, 그지? 봤지, 방금? 올챙이 움직이는 거 봤어?
여기.
여기도 있잖아, 그지? 이거 다슬기 움직인다, 움직이는 거 봐. 이거 움직이지, 이거. 더듬이 보여, 더듬이?
어디?
이거 고동, 이거.
아빠, 이거 잡아줘. 올챙이 잡아줘.
올챙이 잡아줘?
응.
그거 어떻게 들고 가게, 올챙이를?
손에.
손에?
응.
올챙이는 물속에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숨 못 쉬어서 죽어.
왜?
뭐야? 블루탱이네, 블루탱. 블루탱이랑 새우랑 너무 귀여운데?
예.
얘 뭐야?
귀여운 물고기.
물고기 친구. 물고기. 이거 물고기 친구 집이야.
물고기 친구 집이야?
응. 귀엽다.
귀여워?
물고기 다 없나? 선물 더 보자.
아, 연서. 이거 먹어보는 건가 봐.
귀여워.
미래의 식량곤충이라고.
응.
귀뚜라미랑 굼벵이랑 누에 먹나 봐. 왕잠자리 애벌레랑. 진짜 크다.
아빠 이거 보세요.
게아제비. 물자라. 닥터피쉬다, 닥터피쉬 연서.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엄청 커. 황소개, 아프리카 황소개구리.
야, 안에 쪽이에요. 안에 쪽이.
응?
안에 쪽이 좋아요.
연서 닥터피쉬 손 넣을 수 있어?
아니, 아빠가 손 넣어.
아빠가 손 넣어?
응. 나온다.
달팽이가 엄청 크지, 연서?
이제 봤어?
응?
무서워.
무서워? 거북이랑 여기 잉어 좀 봐. 거북이랑 잉어. 거북이 엄청 크다, 그지? 거북이 보여?
네. 이놈의 새끼. 네.
연서, 거북이랑 잉어 보여? 응? 거북이 왜 가만히 있는 걸까?
여기 이렇게 물 안 들어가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거북이가 물에 안 들어가게 살고 있는 거야?
응.
거북이가 헤엄치고 있잖아. 거북이가 헤엄치고 있어, 연서.
물고기야. 어디 갔니?
거북이 보여, 연서? 거북이 봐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더 가까이 와봐. 여기 밟아봐, 더. 여기 밟아, 여기 밟아. 괜찮아.
새끼 오리랑 개구리는 이모가 청소하면서 밖으로 뺐나 봐. 없네.
엄청 많아. 여기 아래 거북이 봐봐, 거북이 여기 아래. 여기 아래 거북이.
맞지? 그럼 우리 다은이 뭐 보러 갈까? 토끼 보러 갈까?
무서워.
거북이가 너무 커, 연서.
받아놨어.
그래, 머리가 빨간 거북이래.
빨간 거북이요.
빨간 거북이지?
거북이야.
무당개구리. 보여? 개구리 보여? <laughs> 개구리 흉내 내는 거야? 다시 해봐. 개구리 흉내 내봐.
아니야, 아니야. 아빠 뭐야?
개구리 흉내 내봐.
뭐야? 뭐야? 뭐야?
Parrot이래, parrot. 연서 parrot.
그게 아니야.
Parrot 귀엽지? 봐봐. 몸 길어 엄청. 생각보다 몸이 길어.
어?
Prairie dog 어디 가는 거야?
오늘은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어? 맘마 먹으러 가는 거야? 이쪽으로 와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아빠, 이제 싫어.
응?